미국은 다양한 문화와 역사를 가진 나라로 여러 종류의 박물관이 존재하여 그 특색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에 미국 박물관의 종류와 그 특징을 아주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일. 미술박물관 대표 박물관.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Metropolitan Museum of Art. 특징, 고대 미술부터 현대 미술까지 다양한 작품을 전시합니다. 유럽 화가들의 명작, 아시아 미술, 아프리카 미술 등 세계 각국의 예술 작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특별 전시가 열리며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워크숍도 운영됩니다. 이. 역사박물관 대표 박물관. 스미소니언 국립역사박물관, National Museum of American History. 특징, 미국의 역사와 문화에 관한 다양한 유물과 전시가 이루어집니다. 독립선언서, 국기, 역사적인 인물에 대한 자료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정치, 사회, 경제적 변화에 대한 교육적 자료를 제공합니다. 삼. 과학 및 자연사 박물관 대표 박물관. 스미소니언 국립자연사 박물관, National Museum of Natural History. 특징, 생물학, 지질학, 고생물학 등 다양한 과학 분야에 관한 전시가 이루어집니다. 다양한 동물 표본, 화석, 보석과 광물 등이 전시되어 있으며 자연의 다양성과 생태계에 대한 교육적 정보를 제공합니다. 체험형 전시와 관련된 프로그램이 많아 어린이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사. 전쟁 및 군사박물관 대표 박물관. 미국 전쟁 기념관, National War Museum. 특징, 제이 차 세계 대전과 관련된 역사와 군사적 유산을 다룹니다. 전쟁의 배경, 주요 전투, 군인들의 개인적 이야기 등을 전시합니다. 다양한 다큐멘터리와 교육 프로그램이 제공되어 전쟁의 역사적 의미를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 민속 및 문화박물관 대표 박물관. 스미소니언 아프리카계 미국인 역사 및 문화박물관, National Museum of African American History and Culture. 특징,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역사와 문화를 다룹니다. 노예제도, 시민권 운동, 음악과 예술 등 다양한 주제를 포함하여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기여를 조명합니다. 개인의 이야기와 역사적 사건을 통해 문화적 정체성을 탐구합니다. 육. 어린이 박물관 대표 박물관. 보스턴 어린이 박물관, Boston Children's Museum. 특징, 어린이를 위한 다양한 체험형 전시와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예술, 과학, 역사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창의력과 호기심을 자극하는 활동이 많습니다.
가족 단위 방문객에게 적합한 공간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칠. 기술 및 공학 박물관 대표 박물관. 인디애나폴리스 자동차 박물관. Indianapolis Motor Speedway Museum. 특징, 자동차와 관련된 역사, 기술 발전을 다룹니다. 경주와 관련된 유물, 자동차 모델, 역사적 사진 등이 전시되어 있으며 자동차 산업의 발전을 보여줍니다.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그램을 통해 자동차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입니다. 팔. 인류학 박물관 대표 박물관. 필라델피아 자연사 박물관, Penn Museum. 특징, 고대 문명과 인류의 역사에 관한 자료를 전시합니다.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아메리카 원주민 문화 등 다양한 유물과 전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류의 문화적 다양성과 발전 과정을 탐구하는 교육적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구. 주제별 박물관 대표 박물관. 록앤롤 명예의 전당, Rock and Roll Hall of Fame. 특징, 록 음악의 역사와 문화를 다룹니다. 유명 아티스트의 의상, 악기, 음반 등을 전시하여 음악의 발전을 보여줍니다. 음악 관련 다양한 체험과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십. 기타 전문 박물관 대표 박물관. 미국 역사박물관, Museum of American History. 특징, 미국의 다양한 역사적 사건과 인물에 관한 전시를 다룹니다. 특별 전시와 이벤트가 많아 특정 주제에 대한 심도 있는 탐구가 가능합니다. 다채로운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방문객이 역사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와 같이 미국의 박물관들은 풍부한 문화유산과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방문객들에게 깊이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각 박물관은 특정한 주제나 시대에 집중하여 미국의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전시를 통해 교육적 가치를 제공합니다.